LEOFOTO VR-400 PRO.
네, 요거는 이제 장망원, 망원 서포트 레일이라 그래서 우리가 망원 렌즈를 올렸을 때 플레이트 하나만, 원초점만 가지고 이제 접점을 시키면 움직이게 돼 있어요. 너무 흔들려요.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서포트 레일에다가 세 가지 이제 접점을 놓고 렌즈 레일, 렌즈 서포트, 그 다음에 바디, 그 다음에 이제 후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세 포인트로 안정점을 잡아서 이렇게 장치하는 그런 망원 서포트 레일이 되겠습니다. 이제 요거는 이렇게 돌리시면 자, 바디를 장착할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회전도 되고, 그 다음에 높낮이를 조절해서 그 밸런스를 맞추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있는 게 되게 특이한 건데, 자, 이제 여기 보시면 나사가 두 개가 있어요. 자, 여기 그 바깥에 있는 거는 요거를 뺐다 해서 했어요. 필요 없으면 빼도 되고, 아니면 장착해도 되고. 근데 요게 떨어지면 되게 좋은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바깥에 있는 그 나사는 이렇게 잠그면 요걸 고정시키는 거고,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거는 플레이트를 여기다가 고정시키는 그런 나사가 되겠습니다. 두 개가 동시에 있는 거예요. 되게 아이디어가 좋고요. 그래서 요거를 렌즈 풋에다가 장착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렌즈 풋이 후드가 이렇게 있으면 후드를 요거를 이렇게 높낮이를 조정해서 딱 고정하게. 그러면 바디, 렌즈 풋, 그 다음에 후드 쪽, 이렇게 해서 세 개의 접점 포인트가 생겨서 안전하게 지지할 수 있는 그런 렌즈 이제 서포트 레일이 되겠습니다. 특이한 점은 또 요 밑에 나사가 있어서 요거를 이렇게 돌리시면 요거를 확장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6cm 정도 이렇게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확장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조절하면 높낮이도 조절해서 렌즈 후드에 맞도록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경우도, 그 다음에 어떠한 장비도 다 사이즈만 맞으면 이제 장착시킬 수 있는 그런 렌즈 풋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 설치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그럼 여기에 바디와 렌즈 풋과 후드가 이렇게 있게 되죠. 그럼 이렇게 장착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요거를 풀어서, 자, 이렇게 살짝 완전히 접착하지 말고요.
네.
살짝 거쳐 놓습니다. 그 다음에 바깥쪽을 돌리면 잠가지죠. 자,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해서 요 플레이트를 요 렌즈 풋에 일단 고정시키세요. 살짝. 꽉은 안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바디 쪽 풀러서 바디를 놔야 되는데, 자, 그러면 바디가 안 맞을 수 있죠. 이건 고정되어 있으니까.
예.
대신 요거 풀어서 이제 높낮이는 조절할 수 있지만 안 맞을 수 있죠. 그럴 때는 요거를 이렇게 살짝 풀어주시면 이제 이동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어허.
그래서 요거를 다 딱딱 이제 보시면 이렇게 있던 거 안 들어가던 게 이동시키면 딱 고정됐죠.
아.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딱 치고 요거를 잠가줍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를 잠궈주면 다시 얘네들이 움직이게 됐죠. 이렇게 좁혀지니까.
네. 아,
그래서 요거를 살짝 널널하게 줘줘야 됩니다.
네.
자, 이거 잠궜습니다.
네.
이렇게 잠그고 나면 요거 딱 고정시키고 요것도 잠그고.
음, 예.
예, 그러면 여기는 고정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렌즈 풋에 요거를 이렇게 요것도 안 움직이도록 고정시켜 줘야 되겠죠.
예, 예.
고정.
어허.
예. 그 다음에 이거 보시면 내가 만약에 밖으로 빼고 싶다, 아니면 넣고 싶다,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음, 예.
이렇게 밖으로 빼시고 싶으면 이렇게 쓰셔도 되고, 그럼 요거 고정시키고 요걸 풀어서 바짝 밀어주는 거죠.
예. 예, 예. 음, 음, 아하.
그리고 고정. 자, 그러면 이렇게 고정이 되는 거죠.
아, 어허.
자, 그러면 이제 바디에, 삼각대에 올릴 때는 전체 무게중심이 되는 곳에 이렇게 장착시키면 되죠. 자, 한번 장착시키러 가볼까요?
어허.
이제 렌즈에 그 망원 렌즈 서포트 레일을 장착을 했고, 이제 그거를 요 짐벌 플레이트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아. 그냥 봐도 되게 안정감 있어 보이네요.
예, 그럼 이제 요걸 잠그시면 일단 딱 잠그십시오.
예.
살짝 풀어서 이렇게, 자, 잡았습니다.
음,
자, 그러면 보세요.
어,
잡았죠? 그리고 요거를 풀어놓고 이제 이렇게 쓰셔도 되고, 자, 또 내려간다.
어,
살짝 풀어서,
음,
자, 무게중심을 잡으면 되죠.
예.
자, 이제 잡히죠.
네.
정확하게 잡혔죠, 무게중심이. 야, 돌아가는 것도 이렇게 돌아가고.
어, 너무 자연스러운데요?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짐벌 헤드를 쓸 경우에는 요 점을, 여기 한 점만 이렇게 장착시키잖아요.
예.
그러다 보면 이제 불편하게 이게 몸체로 안 움직이고 따로따로 움직여서 불편하게 움직일 수 있는데, 이거는 한 덩어리로 같이 이제 몸체고 무게 중심을 잡은 상태에서 도니까 굉장히 편하게 유연하게 이렇게 돌 수 있죠.
아,
그 다음에 딱 놔도 제자리로 딱 오고, 딱 놓으면 제자리로 딱 오고.
음. 그리고 무엇보다 외형상 굉장히 좀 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안정감이 있어 보이죠. 예, 예.
있어 보여요, 굉장히.
그래서 반드시 장망원을 쓰실 때는 저는 요 장망원 이제 서포트 레일 요거를 사용하는 걸 권장드리고요. 요즘은 더군다나 그 바디들이 고화소 바디들이 많죠.
네.
예전에 2000만 화소 뭐 2500만 화소 이런 거 쓸 때는 70200 정도 되는 걸로 뭐 1분씩 찍어도 안 흔들렸어요. 근데 요즘은 고화소로 가니까 70200 한 30초만 찍어도 흔들립니다.
음,
그래서 그 요즘은 이제 70200에도 이렇게 렌즈 서포트 플레이트를 요즘은 이제 장착해서 쓰고 있습니다.
어,
그래야 이제 고화소에도 대응할 수 있고 뭐 그런 장점이 있어서.
음. 그럼 이 장비는 보통 보편적으로 어떤 장르에 좀 어울릴까요, 이게?
네, 모든 장르, 그 장노출 찍는 사람들, 망원을 사용해서 무슨 사진을 찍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요? 네.
그런데 조금 아주 빠르게 작은 거 찍을 때는 모르는데 긴 시간을 조금만 그래도 뭐 한 20초, 10초 뭐 이렇게 장노출 찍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반드시 써야 되고요. 야경 찍는 사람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그 급박하게 막 움직여야 되는 이런 상황, 뭐 새 사진 찍는 사람들이라든지 동물을 찍는다든지 이럴 때 이제 쓰는 거죠. 근데 대신 이제 손으로 handheld 할 때는 불편하겠죠. 그래서 삼각대에 놓고 쓰실 때, 그래서 흔들림 없는 고화질의 고해상도의 작품을 창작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